안녕하세요, 츄입니다. 오늘은 용산에 왔어요. 테라스 캠프 페어 몇몇 브랜드들이 하는데 디어스랑 도쿄크래프트, 앤번, 데오스, 테섭, 5050. 데오스는 요즘 나온 브랜드 같더라고요. 행사하신 것도 딴 분 영상에서 보긴 봤었는데 색깔들이 엄청 귀여운 게 많더라고요. 의자 커버들도 있고 색깔이 약간 피카님과 제 취향에 살짝 살짝 맞아갖고. 근데 여기가 가격이 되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300에 16, 500에 22. 그리고 요즘 에코다운 이런 게 많이 나온 것 같아갖고 모르겠어요. 아직 안 써봐갖고 모르지만 아무튼 그래서 문제는 야외입니다. 저번에도 여기 한번 행사했었을 때 왔었는데 매우 땡볕이에요. 그래서 여기 우드앤번 있고 5050, 디얼스. 우드앤번 같은 경우는 여름이 가고 있잖아요. 오늘은 전혀 안 간 것 같은데 여름이 약간 가고 있어서 피카님이랑 저랑 실은 이번 여름에는 되게 소비욕이 없었거든요. 근데 고민하는 게 약간 피카님이 이런 거를 원하셔가지고 사방 약간 잘 보였으면 하는, 좋지만 가격이 약간 비싸죠. 얼리 버드로 해야 조금 싼 것 같은데 너무 커도 약간 둘이 다닐 때 좀 부담스럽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5050 워크샵 요즘 약간 안 왔더니 그래도 신기한 게 나온 것 같긴 해요.
한 번 클릭하시면 되고요.
아, 요거라면 이렇게
네, 세 번 클릭하면
아, 어떻게 끄면 될까요? 가격이 이거 어떻게 돼요?
49,000원.
49,000원 하고 쉐이드 5 1+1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섭이랑 디얼스 테숲이었구나.
그것 때문에 귀찮다고. 그래서 내가 영업시간 물어보고 했던 게 오셨어요? 제가 불렀어요. 이제 인사는 진짜로 중간에 구글리 가격이 있어요.
중간에 또 예, 몇 번 많이 하고.
아, 진짜?
<laughs> 네.
아, 해구 또 아시는 역시 해구 유니버스잖아요. 캠핑하는 사람, 해구 아는 사람과 해구 모르는 사람으로 나뉘는 뭐가 많긴 많네요. 옆에는 테습도 있고요. 여기는 물건들이 좀 디테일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약간 한국적인 느낌도 있고 해갖고 개인적으로는 좀 귀엽게 보는, 물론 근데 가격은 조금 힘든. 코트가 나왔다 그러는데 저희 지금 멍멍이가 없어갖고. 전에 봤던 것도 역시 요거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도 이렇게 하고 더 귀엽네요. 요즘 뭔가 랜턴 쉐이드가 늘어나다 보니까 가방 같은 것도 조금 찾고 있는데 없어. 뭔가 만만한 게 없어. 그래서 지금 저거 보고 약간 혹하고 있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도쿄크래프트. 실은 저는 에피카를 보러 왔습니다. 일본에서도 보고 했는데 그래도 에피카가 약간 궁금해갖고. 그래서 윙포트 이번엔 TPU 나왔다 그러고 귀엽네요 이거 생각보다. 실제로는 처음 봤는데 약간 운악 느낌이 나왔고 조금 개인적으로는 하고는 있는데 가장 관심 있는 에피카. 에피카가 가격이 아주 괜찮죠. 79만 9천원. 근데 윈도우랑 저희가 뭐 이너는 잘 안 쓸 것 같긴 한데 TPU랑 mesh랑 하면은 꽤 괜찮을 것 같아요. 아마 좀 덜어내고 가격을 낮춘 것 같은데, 그리고 저게 말아갖고 스트링 같은 거 해놓으면 지지도 되지 않을까요? 일본에 있을 때 봤는데 공간감이 꽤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요것도 되게 신기하다 하면서 봤었는데, 난가 있고 하비솔, 그리고 멀티플레임 테이블. 어이구, 직화로인가 했는데 이거 이 정도 많으면 한 번쯤 이렇게 해보고 싶긴 한데, 타르비스 25만 9천원. 이런데 앞쪽에 살짝 짐 놓을 만한 공간 나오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짐 넣을 공간들이 좀 부족하니까. 나이트 로버 이렇게 테이블 엄청 귀여워. 요거가 저번에도 한번 봤었는데 백패킹 텐트까지는 아니고 좀 미니멀하게 나온 것 같은데 작은 사이즈로 생각보다 엄청 튼튼해 보이네요. 폴대 수가 많아서 그런 무게 민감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3620. 근데 색깔이 예뻐갖고 한 번쯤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디얼스의 테라코어 블랙. 너무 더워갖고 그래서 여기서 사면은 10% 할인해 주신다 그러고, 테라코어 206만원에. 근데 진짜 사람이 약간 간상 조금 이렇게 안에 있다고 시원해요. 이 안에서 사람들 많이 숨어 계실 것 같은데, 제가 확실히 넓고 전에도 한번 봤었는데 또 까망은 또 까망 맛이 있어갖고 좋은 것 같아요. 그레이가 너무 그레이한가 라고 하시는 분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무난무난한 블랙, 사이즈도 넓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왠지 모를 믿음의 DAC. 너무 더워요. 저희야 뭐 잠깐 있다 가면 되는데 일하시는 분들 진짜 힘들겠다. 구경 오실 땐 그래도 약간 햇빛 보호를 조금 고민을 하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하고 이너코어, 요즘은 조그만한 텐트들도 귀여운 것 같아갖고 이너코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행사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있고, 실은 온 이유 중에는 요거 한번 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자, 이번에 그 크레모아랑 한 거 실물은 있나요?
땀나기 시작해.
네.
선풍기 좀 드려요?
아니요, 괜찮아요. 왜 씻고 나왔을까? 양산 좀 갖고 나올까?
양산 챙길까 하다 안 챙겼네.
<laughs> 실은 요걸 구경하러 나왔습니다.
칸델라죠?
네.
이거 아, 미니가 귀엽네. 나도 실물을 처음 봐봐. 아, 미니가 진짜 귀엽네.
카팅이 있네요.
네, 조그만한 거 뭐 하나 있긴 있더라고요. 요거 일본보다 가격 괜찮던데요? 일본이 더 비싼 것 같던데.
거기가 더 비쌀 수밖에 없겠다.
네, 크레모아가 왠지 뭔가, 예.
구조가 좀
네, 크레모아는 워낙.
미니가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늘만 있으면 조금 시원할 것 같은데 너무 더워요, 인간적으로. 일단은 너무 더울 때 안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아니면 최소한 <laughs> 양산이라도 들고 오세요. 생각보다 덥네요. 오늘 날이 그래도 시원하다 생각을 했는데 햇빛이 너무 좋아서 그런가? 우드앤바는 뭐 행사 있나요? 할인 행사 이번엔?
아, 할인이죠. 할인을 다 하긴 하는데 할인율이 다 달라가지고.
네. 아, 그래서 10에서 20% 정도.
네네.
은근 우드앤번 제품들을 한 방에 보기가 어려워갖고 앤번이야 뭐 이젠 좋은 일만 남으셨어.
저희 시즌이 와야 되는데.
온 줄 알았는데 아직 안 온 것 같아요.
저 같아도 여기로 지금 난로 생각이 안 나요.
예, 아침엔 분명 났거든요.
아, 비교 차이 하려고 L을 갖고 왔거든요.
예.
크기 차이 보여드려요.
예. 이거 텐트 안에서 써도 되는 거죠?
네, 가능합니다. 그래서 3면이 있고 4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4면짜리 갖고 싶어요. 4면은 얼마예요?
이게 지금 한 10만 원 정도 차이 날 것 같은데 이게 50대고 이게 60대.
<laughs> 돈 들어가는 소리만 들린다.
근데 장박은 잘 안 하시지 않아요?
<laughs> 이번에 하려고요.
아, 이번 하시겠어요?
예, 그래갖고 약간.
텐트에 따라 아시겠지만 또 다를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햇빛이 쨍쨍인데 내일은 비가 온다는 얘기가 있어갖고 비 와서 캠핑 이제 패스하시고 그냥 도심에서 있으실 분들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3면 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디얼스에서도 가방 같은 것도 이제 더 가격을 저렴하게 팔고 있고요. 에이테이블 가방도 갖고 싶긴 한데 에이테이블이랑 기업박스. 그래서 캠핑페어를 안 가시고 약간 구경 같은 거 조금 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실내에서, 실내죠. 거의 실내. 이렇게 그냥 동네에서 한번 와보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다양하게 텐트들도 많이 있고, 개인적으로는 진짜 에피카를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 느낌. 하고, 랜턴은 지금 조금 고민입니다. 왜냐면 네이버 포인트가 좀 쌓인 게 있어서 네이버 포인트를 쓸까 하고 있어요. 더운데 수고하세요. 도쿄크래프트 물건들 좀 궁금하셨던 분들 오셔갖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테라코어 블랙도 한번 보시고, 가방을 좀 살까 말까 고민 중인데, 자, 아무튼 더워요. 너무 덥다. 좀 준비 좀 하고 올게요. 날씨 확인 잘 하시고 <laughs> 너무 더우시면 안에 들어갔다 잠깐 왔다 갔다 해도 좋으니까. 아무튼 재밌게 구경하고 가요. 그러면 들어가겠습니다. 에놀라님이랑 이제 커피나 한잔 하려고요. 그러면 들어가 보겠습니다. 뽑기강 뭐 이런 것도 많다 그러니까 참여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지금 다들 기운이 없으셔서 참여 못했는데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 가방. 아, 더워.